안녕하세요. 저는 서른한 살 여자입니다. 제 사연을 소개로 올리게 되어 기분이 참 얼떨떨하네요. 긴 글 쓰는 게 처음이라 다소 떨리는데 미리 구독자님들께 잘 부탁드린다 말씀 전합니다. 저는 올 이월에 식을 올린 새댁이에요. 남자친구, 아니 남편하고는 스무 살 때부터 장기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저에게는 이미 가족과도 다름이 없을 정도로 가까운 사람입니다. 헤어질 생각 없이 결혼을 할 타이밍이 되었다 싶어서 바로 결혼식을 치르게 되었었죠. 워낙 어릴 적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여서 그런가 남편에 대해서는 제가 모르는 게 없었습니다. 아니, 모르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서는 결혼까지 했었죠. 하지만 막상 남편의 집안으로 가족 구성원이 되어 들어와 보니 제가 연애 시절에 모르던 것들이 수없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티비에서나 볼 법했던 그런 막장 콩가루 집안의 민낯을 발견했던 겁니다. 남편이랑 제가 둘 다 동갑내기인데요. 시집을 와보니 시아버지랑 시어머니가 막 이혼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시집을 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이혼을 감행하신 겁니다. 결혼 전 상견례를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두 분을 잘 배웠었는데 갑자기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하니 청천벽력과 또 같게 들렸죠. 혹시 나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된 거냐면서 괜시리 제 탓도 있나 싶어 남편에게 한참 확인을 하기도 했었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제서야 진실을 털어놨어요. 저에게 결혼 전까지는 미처 말하지 못했었던 자기 집안의 비밀을 말입니다. 시아버지랑 시어머니의 사이가 원래부터 오래도록 좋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별거 가까운 생활을 십 년이 넘게 지속을 해왔다고 말이죠. 분명 상견례 땐 살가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셨던 두 분이었는데 무려 한두 달도 아닌 십 년이나 남같이 지내오셨다니 믿기지 않는 발언에 기가 막힐 노릇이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그랬죠. 불운한 부모님의 모습을 제게 보이게 되면 혹시나 제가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나설까 싶어 걱정이 되었다더군요. 그래서 자기 집안 속사정까지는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했고 그에 대해서 결혼 당일날까지도 죄책감에 몸부림을 쳤다고 말이죠. 여러 대를 두드려 맞은 것 마냥 머리가 멍했었답니다. 배신감도 느꼈고 안타깝기도 했죠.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부부 사이라는 것이 부부만 아는데 시부모님이 이혼을 하는 와중에 제가 나서서 뜯어 말릴 수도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내가 또 모르는 두 분만의 내막이 있겠거니 싶어 더는 묻지 않았습니다. 남편에게 화가 나서 한동안 토라져 있었던 건 사실이었으나 계속 캐묻기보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충분히 대화를 해달라는 부탁을 하며 한 번은 봐주기로 했네요. 그렇게 저는 다시금 신혼다운 신혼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둘 다 직장을 다니니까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을 해서야 만났고 그렇게 만나서 같이 밥해 먹고 티비 보고 놀면서 데이트의 연장과도 같은 하루들을 보냈답니다. 둘 다 꽤나 진득한 집순이들이어서 주말에도 거의 대부분은 집안에서만 놀며 시간을 보냈었고 그 덕에 큰돈이 들어갈 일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그 돈을 아끼고 모아서 코로나가 좀 더 느슨해지고 난 몇 년 후에 유럽 여행을 갈 생각도 하고 있고요. 이런 저희의 꿈에 부푼 계획이 물거품이 될 처지에 놓이게 되었답니다. 바로 시어머니의 재혼으로 인해서 말이죠. 제가 유월에 결혼하자마자 시부모님이 이혼을 하셨는지라 시어머니께서도 혼자가 되어 새 출발을 하신 지가 얼마 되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로부터 뜬금없는 재혼을 하게 되었다는 연락을 직접 받게 되었어요. 어머님은 저희 남편한테 말을 하기가 조심스럽다는 말과 함께 제게 먼저 재혼 사실을 언급하더라고요. 그것도 식이 바로 코앞에 열리게 되었으니 시아버지를 뺀 남편과 저 그리고 시누이를 데리고 식장에 와달라고 말입니다. 시부모님의 이혼 소식에 놀란 가슴이 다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시어머니가 곧 재혼을 한다고 하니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결혼해 시집을 온 이 시댁이 정말 콩가루 집안이 맞는 건가 싶어 내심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일단 축하는 해드렸어요. 뭐 이혼을 하고 혼자가 되었으니 기간이 짧았다 하더라도 그 사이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결혼을 하기엔 충분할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좋아 죽겠다며 너무나 좋아를 하셨고 그런 어머님을 보며 저도 최대한 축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말을 전했죠. 그러자 남편은 미친 듯이 화를 내며 분을 참지 못했어요. 그리고는 그제서야 숨겨뒀던 자기 집안의 속사정을 또다시 털어놓더라고요. 제게 숨겨둔 사정을 다 털어놓은 줄 알았더니 그 속에 숨겨진 사실이 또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저를 더욱 충격에 빠뜨렸죠. 글쎄 시어머니가 지금 결혼을 하기로 한 그 상대가 바로 불륜 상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시부모님이 그냥 이혼을 하신 게 아니라 시어머니가 바람을 피워서 이혼을 하게 되셨던 겁니다. 남편은 어떻게 그런 남자랑 재혼을 하려고 될 수 있냐면서 불같이 화를 냈고 저는 그 옆에서 왜 그 사실을 이제야 털어놓는 거냐며 남편에게 화를 냈죠. 들어보니 시어머니는 시아버지랑 이미 오래도록 부부 사이 같지 않은 남 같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러는 사이에 서로 각방을 쓰며 별거 아닌 별거 생활을 쭉 이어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저희 부부 상견례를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나마 사이좋은 척을 하며 부부 사이를 유지하려 했는데 시어머니가 바람을 피우며 모든 게 또 최악에 치달았다 하더라고요. 시어머니의 바람 상대 남은 시아버지도 잘 알고 지내시던 동네 호랩이셨고 그로 인해 결국 시아버지는 상간남 소송까지 하며 현재 소송 중인 단계에 있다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의 이혼, 시어머니의 재혼으로도 모자라 시어머니의 바람과 상간남 소송이 진행 중이라니 도대체 파도 파도 끝이 없는 이 양파 같은 시대, 충격받은 걸로도 모자라 끝없이 밀려오는 배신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갔습니다. 그런데 그건 진짜 난장판에 비하면 문제도 아니었어요. 혼란스러운 저에게 뭐 하나라도 진지하게 생각해볼 겨를도 주질 않은 채 시어머니가 저의 머리를 또 한 번 뒤집어 놓으셨거든요. 곧 그 바람남이라 재혼을 하신다는 시어머니를 마냥 축하해드려야 하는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시아버지를 생각하면 먼저 바람을 피우고 배신을 때린 시어머니께 너무 화가 났는데요. 그렇다고 오래도록 남처럼 살아오신 두 분이 평생 사랑을 약속하고 살 이유도 없었기에 스스로도 혼란스러웠어요. 바람을 피우고 떠난 시어머니를 잘했다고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라 해야 하는 건지 저 스스로가 가진 가치관 자체에 혼동이 있었답니다. 그러는 와중에 시어머니가 아주 특이하고도 기가 막힌 요구를 해오셨어요. 바로 bridal shower를 열어달라고 부탁을 해오신 겁니다. 외국에서 하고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따라한다며 유행이라는 그 bridal shower 말입니다. 결혼 전에 친한 친구들을 불러 예비 신부가 하는 파티 말이에요. 처음엔 잘못 들은 줄 알고 범벅해서 물었었습니다. 네? 뭔 샤워요? 라고 하면서 믿기 힘들다는 티를 아주 팍팍 내가며 되물었었죠. 말이 안 되는 소리였으니까요. 저조차도 결혼을 하면서 하지 않았던 파티였습니다. 그 파티를 연다고 하더라도 서양에서는 신부가 비용을 다 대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불필요한 비용 낭비겠다 싶어서 저는 당연스레 생략을 했고, 그 전에 친구들이랑은 청첩장을 돌리며 제가 식당에서 근사하게 밥을 쏘는 걸로 대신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시아버지랑 이혼을 한 지 이제 일 년도 되질 않았는데 불륜 상대랑 재혼을 하는 걸로도 모자라 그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bridal shower를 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주체가 며느리인 희한한 bridal shower 말입니다. 일단 무슨 bridal shower를 정확히 원하는 거냐고 물었어요. 며느리한테 그런 파티를 주최해달라고 하는 거 보면 거대한 파티를 바라는 게 아니실 거다 싶었으니까요. 설마 그 정도로 눈치 없고 파렴치한 시어머니실까 싶어서 한 번 더 되물어보자 싶었던 겁니다. 그러나 저는 어머님의 제안에 기가 막혀 입을 다물지를 못했어요. 어머님이 글쎄 제게 비용까지 지불을 해달라는 거예요. 재혼을 하기 전 bridal shower를 꼭 해보고 싶다고 말이죠. 동네 친구들 동창들을 불러다가 결혼 전 파티같이 소소한 자리를 마련해보고 싶다고 하는 겁니다. 소소한 자리를 마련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면서 요구하는 건 화려함의 끝판왕이었습니다.
이왕이면 샴페인 각도 나열이 되었으면 좋겠어. 소주잔보다는 와인잔이 더 있어 보이니까. 또 뭐 했더라? 이 단이나 삼 단 케이크도 있었으면 하는데 결혼 축하한다고 박수 받고 나서 내가 직접 커팅식 같은 걸 해보고 싶거든. 라고 말이에요. 그런 저는 되물었습니다. 그게 다 비용으로 얼마나 들어가는 줄 알기나 하시냐고요. 이 단일지 삼 단일지 모를 케이크도 주문 제작을 해야 할 텐데 그렇게 되면 적어도 십만 원 이상은 깨질 것이 뻔하고 샴페인도 몇 명이 올지 모르는 자리에서 마련을 한다고 최소 몇십은 깨질 게 뻔한데 왜 이런 걸 다른 사람도 아닌 저한테 준비를 해달라 하냐며 난감해 했습니다. 초대를 하려면 음식도 준비를 해야 할 텐데 그 많은 음식들은 누가 준비를 할 것이며 주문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주문 비용을 누가 지불을 할 거냐며 슬슬 불편한 기색을 내비쳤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한참 듣더니 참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한 철없는 목소리로 대답을 하더라고요. 넌 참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든다. 내가 대단한 걸 요구한 것도 아니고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람 만나서 재혼을 하며 특별한 추억을 쌓고 싶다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드니? 너네는 결혼하면서 신혼여행도 따로 안 갔고 주말에는 맨날 집에만 있다며. 돈 쓸 것도 없을 게 뻔한데 모아놓은 돈 좀 나한테 써주는 게 그렇게 힘드니? 내가 너한테 따로 시집살이를 한 것도 아니고 하려는 것도 아닌데 나한테 그 정도는 해주는 게 그렇게 힘드니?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을 숨도 쉬지 않고 또랑또랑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마치 멋모르는 어린애가 옳은 걸 지도하는 어른한테 반항을 하는 듯이 앙칼진 톤으로 말입니다. 그러니 저는 할 말을 잃었죠. 며느리한테, 그것도 이제 막 시집을 온 며느리한테 바람 피워 재혼하는 꼴을 보인 걸로도 쪽이 팔려야 정상일 텐데 그걸 쪽팔려 하기는커녕 너무나 당당하게 여기니 말입니다. 그도 모자라 주말에 나가지도 않고 집에서 논다는 이유만으로 모아놓은 돈이 많을 테니 자신의 bridal shower를 지원해 달라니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요구냐고요. 콩가루 집안인 것만으로도 이미 결혼을 하자마자 실망감이 큰데 시어머니의 이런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너무나 당당하게 듣고 나니 할 말을 잃었어요. 너무도 뻔뻔하니까 내가 버르장머리가 없어서 시어머니를 이해하지 못하는 건가 싶은 의구심까지 들어버리더라고요. 저는 잘못을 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는데도 말입니다. 결국 그날 저희는 서로의 감정이 상했다며 서로가 알아서 대화를 멈췄어요. 하지만 그 후부터 멈춰질 것만 같았던 시어머니의 요구는 계속되었죠. 결혼식 때가 점점 다가올수록 시어머니는 bridal shower를 기획하고 있는 게 맞냐며 얼른 날짜를 알려줘야 자신도 지인들에게 일정을 알릴 게 아니냐며 보채기 시작하셨답니다.
처음엔 빈도수가 어쩌다 한 번이더니만 결혼식이 다가갈수록 그 빈도수는 더욱더 짧아지고 빈번해졌어요. 급기야 한 번은 신경질까지 부리면서 그렇게 일을 해서 회사는 어째 다닌다니? 니네 회사 사람들은 너 안 답답하다니? 라고 절 혼내기도 하더라고요. 빨리 재혼 전에 bridal shower를 하고 싶은데 며느리가 답을 안 주니 답답해서 하소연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럴수록 저는 시어머님의 이 뻔뻔함을 믿기 힘들어하며 질색팔색을 했고요. 시어머님의 태도도 문제였고 비용도 너무나 컸고 무엇보다 저를 위한 비용도 아닌 시어머니의 재혼을 위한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니 그 돈이 아까워 죽을 맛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딴 파티는 해줄 마음이 일도 없었어요. 그런 와중에 남편도 이 사실을 알고서는 펄쩍 뛰더라고요. 동네 창피하게 바람을 피워 가족들을 놀림감으로 만든 걸로도 모자라 뭘 잘했다고 bridal shower를 하냐면서 욕도 불사했어요. 자기가 파티를 열어서 초대를 하는 것도 아니고 저한테 기획까지 해서 날짜를 알려달라고 하는 것부터가 마음에 안 든다며 밤새도록 시어머니 욕을 한다고 잠도 제대로 못 잤답니다. 그리고 전 그렇게까지 화를 내주는 남편의 태도를 보고 나서야 안심이 되었어요. 남편이라도 제대로 내 편이라 생각을 하니 천만 다행이었던 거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만 따로 연락을 취하시며 끝까지 bridal shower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하셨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어머니께서는 제게 해선 안 될 말실수까지 저지르고 마셨어요. 제가 비용도 기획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못을 박으며 말씀을 드리니 급기야 저의 인성을 문제 삼더니만 또 한 번 비아냥거렸거든요. 너 같은 애랑 산다고 우리 아들도 참 고생이 많겠다. 라고 말입니다. 우와, 그 말을 듣는데 정말 땅으로 꺼지겠더라고요. 제 기분이 말입니다. 저희 남편이 왜요? 라고 되물어봤더니만 어머님은 얘가 눈치까지 없네 라면서 수화기에서 입을 뗀 채로 뭐라 궁시렁거리는데 그 중에는 욕도 섞여 있었죠. 무슨 무슨 년이라고 말이죠. 자신도 제가 화를 내게 무섭긴 했던지 수화기에 대지를 않은 채 저 멀리서 욕을 내뱉는데 그걸 듣자마자 방금 뭐라 했어요? 저한테 그랬어요? 라고 펄쩍 뛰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식의 취급을 받는 것 자체가 정말 이해가 안 갔거든요. 이런 취급을 받을 이유도 전혀 없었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끝내 사과도 안 한 채 그게 뭐 그리 어렵다고 라는 말을 뒤로 한 채 전화를 끊어버리셨고요. 전 바로 남편에게 이 사실을 고했죠. 니네 엄마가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말을 해가며 정말 다시는 엮이고 싶지 않다고 못 박듯 제 심정을 피력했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다 같이 시어머니의 재혼식에 불참을 하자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저희 남편은 시누이한테도 연락을 해서는 시어머니 재혼식에 참석을 않겠다 선포를 했고 시누이도 같은 마음이었던지 그러자 결론을 내렸습니다. 시아버지는 당연히 갈 생각이 없었겠으나 시어머니가 동네 아저씨랑 바람을 피워 재혼을 한다는 사실이 분했던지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재혼식에 가지 말아달라 욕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참 꼴이 우스워 보일만도 했는데 아주머니들 사이에서 반응은 아주 뜨거웠답니다. 누구라도 동네 사람이랑 바람을 피우다 못해 배우자를 바꿔 재혼을 할 수 있다는 걸 저희 시어머니를 통해 보고 배우셔서 그런지 다들 겁을 내더라고요. 아주머니들은 자신의 일마냥 화를 내셨고 자신의 일마냥 저희 시아버지의 편을 들어주셨답니다. 그리고는 그 재혼식에 참석을 하지 않겠다면서 자신의 가족들까지도 재혼식에 가지 못하도록 말렸죠. 그러니 시어머니도 그렇고 재혼을 하는 그 상대 남자분도 그렇고 아무도 동네에서는 하객을 불러오지 못했어요. 결혼식장에는 오로지 젊은 시절의 동창들 그리고 가족들만이 모이게 되었고 저희 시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가족 일부도 쪽이 팔린다면서 결혼식장에 참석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람피워 재혼을 하는 것 자체가 집안 망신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 바람에 결혼식장은 아주 텅텅 빈 공터와도 다름이 없었다고 해요. 그것도 저희 시어머니 하객석만 텅텅 빈 우스운 꼴이 연출이 된 거죠. 시어머니는 그 사실에 분에 겨워하면서 전화를 해오셨습니다. 그러면서 목청껏 따져 묻더라고요. Bridal 샤워를 안 해준다고 할 때부터 내가 너한테 섭섭한 게 한 트럭만큼이나 쌓였었어. 근데 어떻게 시애미 결혼하는데 참석을 안 할 수가 있니? 그것도 아무 말도 없이 말이야. 너라도 네 남편을 뜯어말려 데리고 왔었어야지. 라고요. 하지만 전 어머님의 말씀에 수긍을 못한다며 재차 목청 높여 말씀드렸습니다. 애초에 bridal인지 브라더인지 그딴 건 제가 해줄 이유도 없었으니 섭섭하셨건 말건 전 관심도 없고 책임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발 좀 부탁인데 그 나이에 바람피워 재혼하는 거면 찍소리도 하지 말고 조용히 하세요. 동네 창피하지도 않으세요? 여기저기 어머님 뒷담화 깐다고 난리인데 혼자만 모르셔. 귀가 막힌 것도 아니고 참. 라고요. 세상 창피해도 그렇게 창피한 일이 또 없을 거라면서 아주 넌더리가 난다는 자세로 치를 떨며 말씀을 드렸더니만 시어머니도 억울해 하셨죠. 이제 다시 여자로 살려고 시작하는 재혼식인데 그렇게 쪽팔림을 당하고 나니 새로 출발하는 기분이 들지도 않는다며 화를 내셨답니다. 자신의 하객석만 텅텅 비어있는 꼴을 보니 얼굴이 화끈거려서 당장이라도 숨고 싶었다며 억울해 죽겠다고 하소연을 하시는데 아유, 답도 없는 우리 시어머니를 어찌하면 좋을까 싶었었죠.
여태 정신 못 차리고 자신의 억울함만 생각하고 계시는 게 한스럽기도 했고요. 다 뿌린 대로 거두는 거라면서 전 그냥 통달을 한 듯이 대답을 했고 그 말에 역정을 내는 시어머니의 말씀을 더 듣지 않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저도 스스로 짜증이 나서 더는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저희 시누이나 남편은 아예 시어머니의 전화 자체를 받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모두가 시어머니를 무시한 채 연락조차 주고받으려 하질 않았대요. 저 혼자서만 어머님의 전화를 받긴 받았는데 그런 제 입에서도 끝내 시어머니를 이해하는 말은 나오질 않았고 결국 어머님은 개망신으로 열불나시다가 급기야 외로움까지 느끼는 롤러코스터와도 같은 감정의 변화를 겪어내야 했답니다. 마지막에는 저한테 한 소리 듣고 분하기도 하셨을 거고요. 사실 따지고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어머님이 자진해서 저지른 불륜이었고 재혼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책임질 일은 아니었어요. 브라이덜 샤워만 하더라도 시어머니가 갓 시집온 며느리한테 주제넘게 요구를 하신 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런 취급을 당해도 싸셨죠. 바람을 피우고 새 출발을 하는 그 타이밍에 쪽팔림이라도 느끼신 게 어딘가 싶어 다행이다 싶기도 하더라고요. 아마 남편이나 시누이 그리고 시아버지께서도 똑같은 감정을 느끼셨을 겁니다. 어머님은 그제서야 아차 싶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전 앞으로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모조리 다 맡기기로 했어요. 전화를 해올 때마다 죄다 받긴 했었지만 이제 보니 남편한테 맡기는 게 훨 따끔히 시어머니를 내치기에 좋겠더라고요. 시어머니도 당신 아들을 훨씬 더 어려워하는 게 눈에 훤히 보였고 말이죠. 바람을 피운 걸로도 모자라 브라이덜 샤워까지 하겠다고 요구를 하셨던 어머님이셨기에 저는 조금 더 뒤로 물러서 이런 인성을 가진 시어머니하고는 거리를 멀리 두기로 했답니다. 무리한 요구를 하는 어머님을 무시와 무관심으로 대응했더니만 알아서 나가 떨어져 주셨네요. 이 일을 계기로 저는 왜 똥을 더러워서 피하는 건지 그 속뜻도 잘 알게 되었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